요즘 TV를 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떤 정신 빠진 놈이 KBS, MBC, SBS, JTBC 같은 걸 봅니까? 보고 싶은 거 있으면 유튜브나 개별 프로그램으로 찾아서 보면 되지. TV device도 사실 불필요합니다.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이면 모니터로 보면 됩니다. 저는 이미 2011년에 한전에 전화해서 전기요금에 포함돼서 나오던 수신료를 환불받았습니다. 그 이후로는 어느 곳에 이사를 가던 수신료가 포함되어 있으면 TV를 안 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수신료는 애초에 안테나용입니다. 대학 졸업할 때 학생회비인가 뭔가도 학생회에 전화해서 환불받았습니다. 다들 한전에 전화해서 TV를 안 본다고 말하시고 환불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은 단말기 통해서 인터넷으로 TV를 보니까 제 생각엔 아마 KBS 같은 쓰레기 채널 안 본다고 하면 환불될 것 같습니다. 그때 광흥창에서 살 땐데 한전에서 어떤 아저씨가 집에 와서 달력인가 뭔가 들고 와서 웃으면서 약간 저자세로 죄송하다는 식으로 말했던 것이 인상적이어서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취방이라 저는 의자에 앉아 있었고 아저씨는 침대에 걸터 앉았는데 그때 여자친구가 이불 속에 숨어 없는 척하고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티가 나고도 남았을 것 같습니다. 다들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TV도 안 보는데 냈던 거 환불 받으셔서 친구랑 맛있는 거 사 먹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